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추억을 더듬을 수 있는 옛길, 울산 가는 국도변인 서창, 울산 가는 시외버스 정류장이 있으면서 5일장 등이 열려서 많은 사람들로 붐비던 곳인 서창에 있는 주택 없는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60대 후반의 어르신들은 이곳을 잘 아실 것입니다. 울산 갈 때에 꼭 정차해서 많은 사람들로 붐비던 곳이라고나 할까요. 덕계, 서창의 추억의 정류장이 있던 곳입니다. 최고의 번화가이었죠. 지금도 부산보다는 못하지만 울산 가는 중간 위치에 주변이 많은 공장들로 번창을 하는 곳이 바로 이곳 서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원룸들과 교육의 중심, 행정도시인 이곳, 웅상이라고도 하는 곳, 서창에 소재한 주택 없는 오늘의 상가 건물은 대지 140제곱미터, 42평, 연면적 484제곱미터, 146평, 전세 1억 8천만 원에 월세 660만 원의 수익형 상가 건물입니다. 알찬 체인점 등이 입점한 오늘의 상가 건물은 주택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월세 수익도 좋은 누구나가 기다리던 상가 건물입니다. 비록 이곳이 부산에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은 그래도 금전적으로 착한 금액의 오늘의 상가 건물은 안정적으로 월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딱인 상가라고 사료가 되는군요. 대지 140제곱미터, 42평, 연면적 484제곱미터, 146평으로 전세 1억 8천만 원에 월세 660만 원 수익성에 주택 없는 상가 건물. 바로 이것이 강력 추천을 드리는 오늘의 착한 상가 건물입니다. 경기가 어려운 요즘에 많은 분들이 금융의 도움을 받아 상가를 매입을 하시는데 마땅히 매입을 하고 싶은 상가가 드문 것이 현실입니다. 매매가에 비해서 월세 수익이 낮고 많은 공실의 수요 감소와 상권의 변화 등이 상가의 매입을 둔화시키고 한마디로 투자 금액 대비 수익이 나지 않는 것이 오늘날의 높은 금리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산, 경남의 많은 상가를 정확하게 물건 분석을 하여 보유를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매매 물건의 세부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양산시 삼호동에 소재한 주택이 없는 상가 건물로 일반 상업지의 대지 140제곱미터, 42평, 연면적 484제곱미터, 146평, 사용 승인일은 1990년 11월 1일로 전세 1억 8천만 원에 월세 660만 원이며 매매가는 14억 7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즐거우면서 달콤한 커피 라떼 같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